65세가 꼭 챙겨야 할 지원금 10가지. 여러분, 제가 오늘 충격적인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의 어르신들이 매달 40만 원씩 날리고 계십니다. 아니, 받을 수 있는 돈을 몰라서 못 받고 계세요. 여러분, 65세 넘으시면 나라에서 주는 돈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연금, 병원비, 교통비, 통신비 제대로만 챙기면 연간 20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통장에 매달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기초연금이죠. 이거 다들 아시잖아요? 65세 되면 월 최대 40만 원 받는 거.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대부분 모르시는 게 각 지자체에서 추가로 더 주는 돈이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매달 5만 원, 경기도는 3만 원에서 7만 원까지 더 줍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난방비 명목으로 15만 원, 여름에는 냉방비 10만 원. 이런 식으로 또 줘요. 계산해 보세요. 기본 기초연금 월 40만 원이면 연 480만 원. 지자체 추가 월 5만 원이면 연 60만 원. 난방비 냉방비 연 25만 원. 합치면 연간 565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기초연금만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럼 어떻게 받느냐? 간단해요. 주민센터 가셔서 한마디만 하세요. 기초연금 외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거 다 알려주세요. 이 한마디면 공무원이 다 찾아줍니다. 아니면 복지로 앱 깔으셔서 맞춤형 복지 클릭하시면 다 나와요. 제발 이거 안 받고 계시면 그냥 돈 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노인 장기 요양보험. 여러분, 혹시 지금 몸이 불편하세요? 허리 아프시거나 무릎 안 좋으시거나 혼자 씻기 힘드시거나 그럼 무조건 이거 신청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제도는 월 150만 원짜리 서비스를 22만 원에 받을 수 있는 제도거든요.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와서 청소, 식사 준비, 목욕 도와줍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 하루 종일 케어, 간호사가 와서 혈압, 혈당 체크, 침대, 휠체어, 지팡이 같은 복지용구 무료대여. 그럼 어떻게 신청하느냐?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전화하세요. 장기요양 신청하고 싶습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직원이 집으로 방문해서 등급 조사해줍니다. 등급 나오면 바로 서비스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거 안 받으면 가족이 돌보다가 다 같이 힘들어집니다. 꼭 신청하세요. 세 번째, 병원비 얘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당뇨약 드시나요? 혈압약 드시나요? 그럼 이거 꼭 들으세요. 병원에서 딱 한마디만 물어보세요. 만성질환 관리 프로그램 등록 가능한가요? 이 한마디면 병원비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당뇨약 한 달치 원래 3만 원이에요. 근데 만성질환 등록하면 3,000원. 혈압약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2만 원에서 등록 후 2,000원. 1년이면 약값만 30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그런데 이거 의사가 먼저 안 알려줘요. 환자가 물어봐야 해줍니다. 여러분은 제발 오늘부터 병원 가시면 꼭 물어보세요. 네 번째, 교통비. 65세 넘으면 지하철 공짜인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시내버스도 무료 또는 50% 할인. 시군에서 주는 교통카드에 연 12만원 충전. KTX도 30% 할인. 고속버스 주중 50% 할인. 한 달에 교통비 5만원 쓰셨다고 치면 1년이면 60만원인데 이거 거의 공짜로 만들 수 있어요. 주민센터 가서 고령자 교통카드 신청하시면 됩니다. 5분이면 끝나요. 다섯 번째, 핸드폰 요금. 65세 이상은 매달 11,000원 할인 받을 수 있어요. 기본 요금 할인, 데이터 추가 무료, 인터넷 TV 요금도 할인. 1년이면 13만원 절약입니다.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만 65세 요금 할인 신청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다음 달부터 바로 적용돼요. 진짜 3분 걸려요. 지금 당장 전화하세요. 여섯 번째, 건강검진. 65세 넘으면 추가 무료 검진 항목이 엄청 많아요. 골다공증 검사, 치매 검사, 우울증 검사, 청력 검사, 생활습관 상담. 여러분, 치매는 초기에 잡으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근데 늦게 발견하면 비용도 엄청나고 가족들도 정말 힘들어집니다. 이런 검진들 꼭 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건강검진 대상 조회 있어요. 거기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검진 다 나옵니다. 일곱 번째, 임플란트 건강보험. 여러분, 치과 가면 임플란트 하나에 200만 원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65세 넘으면 40만 원에 할 수 있어요. 80% 할인입니다. 그리고 틀니도요. 부분 틀니. 원래 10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전체 틀니. 원래 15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할인.
어떻게 받느냐? 그냥 치과 가세요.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근데 꼭 건강보험 되는 곳인지 먼저 전화로 확인하세요. 일부 치과는 안 되는 데도 있거든요. 여덟 번째, 기초생활수급이나 차상위 계층. 혹시 지금 소득이 별로 없으시거나 재산이 많지 않으시다면 절대 창피해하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이거 받으면 생계급여 매달 66만 원, 의료비 병원 거의 공짜, 주거비 매달 30만 원, 난방비, 전기세 추가 지원, 다 합치면 매달 100만 원 넘게 지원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받는다고 해서 자존심 상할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평생 세금 냈잖아요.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는 겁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앱에서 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노인 일자리 사업. 요즘 60, 70대도 건강하신 분 많잖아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뭐라도 하고 싶고 그런 분들한테 딱이에요. 어떤 일을 하냐면 공원 관리, 환경 정화, 도서관 책 정리, 학교 급식 보조, 복지관 안내. 여기서 포인트. 일은 쉽고 시간은 짧은데 돈은 꽤 줍니다. 공익활동형 월 30만 원, 사회서비스형 월 80만 원. 그리고 같은 나이대 분들이랑 같이 일하니까 외롭지도 않고 재미있어요. 신청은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 검색하셔서 전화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10번째, 전기 난방비 할인이에요. 겨울 되면 전기세, 가스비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신청하면 에너지 바우처 연 12만원에서 17만원, 전기요금 할인 월 16,000원, 도시가스 할인 월 8,000원, 1년이면 40만원 이상 절약됩니다. 특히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혜택 더 커요. 신청은 복지로 앱 또는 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10가지 다 알려드렸죠? 1. 기초연금과 추가 지원 연 565만원. 2. 장기요양보험 월 150만원 서비스. 3. 병원비 감면 연 30만원 절약. 4. 교통비 연 60만원 절약. 5. 통신비 할인 연 13만원. 6. 무료 건강검진 50만원 상당.
7. 임플란트 지원 한 개당 160만원 절약. 8. 기초생활수급 월 100만원. 9. 노인 일자리 월 80만원. 10. 에너지 지원 연 40만원. 이 중에 4개에서 5개만 챙겨도 연간 300만원에서 500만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신청 안 하시면 그냥 돈 버리는 거예요. 오늘 당장 하나라도 신청해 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